안 돼요. 왜 안 돼요?
돌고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새로 고치면 안 돼.
안녕하십니까.
아, 자식 봐라.
안녕하십니까?
응?
다시, 다시 해가지고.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뭐야, 뭔 사진이야?
왜, 왜 라이브 안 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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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live. Go live.
Live.
아,
저거 형, 저기 형, 형이 올린 거예요, 저거?
여기 있다.
맞아.
아 됐다.
뭐예요, 저거?
그 너네 나 없이 라이브 할 때
<laughs> 아, 진짜로?
거기 다 도착해가지고 <laughs> 사진 사진 찍고.
아, 그래?
진영 생일 케이크 그거 올렸어요?
아, 나, 아, 아 다시 해준 거?
네.
아, 그 나한테 있긴 해.
이거를 어,
나도 나
뭐 나중에 비하인드로 올리지 뭐.
그,
전체 화면 하면 돼.
어, 어, 다, 됐다, 됐다, 됐다.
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와우. 야, 다들.
근데 왜 이렇게 우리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냐?
다들.
필터라도 좀 걸 걸 그랬나?
야, 에, 에.
필터를 필
애, 애들이 시커매서 그런가? 내가 좀 뒤로 내
그러니까 아, 여기 좋지 않은데?
어?
아예, 야, 자연스러운 거야. 우리 연습하고 왔잖아.
아니, 사실 여기가 이쁠 줄 알고 여기서 시작을 했는데
그렇긴 해.
예.
그러니까 뭐가 다르게 아- 안 보이네.
생각보다
그러게. 그냥 연습하고 있었는데 연습실에서 할 걸 그랬네.
그냥 조명을 꺼버릴까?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진짜 암울할 것 같아.
왜요?
그러면 더 좋을 수도 있잖아.
왜요? 이거
끄면
아, 그런가?
되게
이게 전체적으로 확 밝아지면서 괜찮을 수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다 뭐.
그래, 이게
아니래.
<laughs> 아니래.
<laughs> 아니래.
아니래. 자,
오케이.
자, 여러분 또 라이브를 켰습니다. 오랜만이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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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우리는 방탄소년단.
아, 인사 바꿨어 이제 그렇게?
그래,
그렇게
어, 좋다.
해봐 해봐 해봐.
할 거야?
우리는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이렇게 할 거야 이제?
아니지, 둘셋 반.
<laughs>
음.
되게 힘없네. 아, 뭐
잘 지냈어요? 뭐 하고 지냈어요?
뭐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복 많이 마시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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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아, 그러네. 우리 새,
예, 새해 복 많이
오랜만에 이렇게
새,
받으시고.
모습 보여드리는 거니까 또.
그죠,
새해 복 많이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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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아, 그럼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우리 카운트다운 하고 처음 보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죠 그죠 그죠.
아, 물론 우린 우린 계속 연습을 했는데.
나 지금
그죠. 우린 계속
예, 예.
며칠이에요?
매일 봤죠.
아, 어?
네.
방금도 연습하다 왔잖아요.
오늘 십육 일이냐?
오늘 십육 일.
오늘 십육 일, 십육 일. 오늘 십육 일입니다.
십육 일.
와, 시간 빠르다 야.
십육 일. 예. 아, 와, 반갑다.
연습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러죠.
연습 방금 전까지 연습하다가 네, 거시기 했습니다.
예.
미팅하고 연습하고 미팅하고.
아, 요즘 진짜 너무 빨라.
뭐가 빨라?
뭐가 빨라.
아니, 뭐가 뭐가 많아.
네, 시간 진짜 빠르긴 해. 할 게 많지 뭐.
네.
매일매일 출근해가지고.
이제 더 많아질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방탄이랑 아미랑
이월이 이월 이월 많겠지.
아리랑
예.
방탄이랑 아미랑
아리랑, 그치? 어?
아미 아미랑 방탄이랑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이 어제 공개됐습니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아리랑.
처음 앨범명이 드디어 공개.
네,
아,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요.
예.
맞습니다.
네,
그렇지, 그렇긴, 그러긴 했어.
저희는 되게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잖아요.
그쵸.
그렇죠, 작년.
근데 말을 못하니까
예.
근데
우리.
한 육 개월, 육 개월 됐지.
뭔가 뭔가 아미 여러분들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어, 갑자기 아리랑?
뭐 그렇지.
그렇죠.
이러 이래서 어, 웬 아리랑일까?
예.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맨,
<laughs>
맞잖아.
맨 처음
갑자기? 약간 이런. 예.
오? 에?
예?
예?
아리랑이요? 약간 이런. 놀래 놀라긴 했죠.
그렇지.
그러니까 되게 해외 팬분들께서는 어, 아리랑이 뭐지?
근데 이제 어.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한국에 계신 아미 여러분들은 어, 왜 갑자기 아리랑이지?
맞아 맞아.
이랬을 가능성이 현저히 높지 않나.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한 비밀이 서서히 밝혀집니다.
뭐 어떻게 밝혀질 건데?
끙.
앨범이 나온 순간 꿍
아, <laughs> 삼월 이십일일 꿍.
꿍.
사실, 사실 앨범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근데 어 나도 진짜 빨리
근데
그러, 그러, 그러면 어,
났으면 좋겠어.
너무 멀다.
어쨌든 설명이 많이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좀 이제 저희 그래서 어 좀 그만 내려줄 수 있을까?
뭐.
네.
오케이, 고마워. <laughs> 이제 좀 저희가 다 같이 모였을 때 그래서 진짜 저희다운 게 뭐냐 아, 그런 생각을 많이 하다가 좀 저희가 어디서 출발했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저희 일곱 명이 전부 다 또 한국 사람이기도 하고 한국을 상징하는 무언가가 같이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제 어, 아리랑이라는 키워드를 어, 좀 불러오게 되었는데, 아리랑이 아무래도 이제 좀, 좀 사, 사실 사람마다 해석하는 게 다르긴 하잖아요.
음.
가사가 추상적이니까.
아무래도. 네.
그, 그렇죠.
좀 이제 아련함과 그리움과 이제 사랑에 대한 얘기라고 뭐 저는 생각을 하는데,
맞죠.
네.
그게 이제 사실 군대에 있으면서 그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옛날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뭐 공연하는 생각도 많이 하게
음.
뭐든 그립지 뭔가 야, 그치 그치.
되고 사회도 그립고 뭐 아미도 그립고 방탄 멤버들도 너무 그립고 과거도 그립고, 그래서 그런 또 이제 아리랑에는 또 삶의 희노애락이 다 같이 담겨 있다 보니까 또 그런 정서가 저희가 이번 앨범에서 오랜만에 앨범을 내면서 여기서 저희의, 저희가 그동안 겪었던 희노애락을 포괄하고자 하는 그런 음악들을 잘 묶어줄 수 있겠다.
예. 예. 근데 가장 진짜 우리답고 뭔가 우리 뿌리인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 딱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리랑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잘 묶어줄 수 있는 약간 매개체.
어, 뭔가 난 듣고 오 약간 이랬거든.
저희가 십 년 전에 그리고 케이콘 파리에서 아리랑을 불렀던
했었지.
나 그 무대 봤어 최근에.
너 기억나? 이거 기억나냐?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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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laughs> 그때 열심히 쳤다.
아, 리아리랑 스.
<laughs>
어.
나
그런 그랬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또 십 년 만에 어떻게 보면은 저희의 아리랑으로 나오게 이제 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 그러게요. 또 신기하네요.
그리고 또 이제 로고도 공개됐고,
그렇지.
맞아요.
어, 아리랑이라서.
로고 그거 우리 정국이가 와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어때요? 막 이래가지고
아 맞아요. 우리
스케치 할 스케치 했지.
어.
우리 뭐지 미국에서 작업할 때 그때 아이패 아이패드로 한 스케치 네 개 정도 해가지고 회사에 보냈는데 이제 그거가 회사에서 좀 디벨롭 많이 시켜줘서.
막 보내면서 막 이런, 이런 거 어때요? 이런 거 어때요? 이러면서.
그 송, 송캠프 할 때 정국이가 계속
근데 뭐 열심히 했지. 어.
그렇지.
이제 어, 그 패드로 그리고 있었잖아요.
그리면서
맞아요.
사실 정국 씨가. 근데 사실 그게 이응 리을 리을인데 이거를 역시 예상하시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정말 아무도 모르는, 모르셨던
음.
그치.
것 같아.
아 진짜요? 아무도 모르셨어요?
아무래도
뭐, 뭐 모르지. 누군가 아, 알았을 수도 있겠지만 뭔가 이렇게 막 어, 어, 어.
이응 리을 리을이. 음.
처음에는 그게 뭐라고 하셨더라? 그거 로고 보고? 아, 그 기억이 안 나네.
뭐? 어디?
알려주셨었거든요. 그 팬분들이 이걸 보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다.
아.
아 진짜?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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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맞아.
그, 아, 그, 그게 뭐였더라?
나 진영이 계속 hello hello 해가지고 뭐.
뭐 뭐가 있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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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라고 알려주셨다.
내 Hello hello 뭔데?
Hello?
형이 뭐 hello 막 계속 이래가지고 뭐 그거였다.
형이 그 미국에서 우리 그 작업할 때 라이브 했었잖아요.
그건 그냥 내 인사였는데 그게.
그게, 그게 Hello처럼 보인다,
아
뭐 그랬다는
로고가.
그래?
근데 형,
거야 나.
와 진짜 신기하다.
Hello 이게 너무 진짜 이상해서 어 이거 분명 뭐가 있을 거다.
그냥 진영은 인사를 그냥 인사를 한 거, 그냥 인사를
형의 인사가 이상했다. <laughs>
그냥 형이 이상했다.
한 것 뿐인데 그냥.
근데 이상함 이상하면 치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Hello.
형 아직 안 죽었네요?
<laughs>
정말 재밌다.
살아있네요 형님?
고맙다.
어, cheers.
정말 재밌다.
아, 저 앨범이 좀 빨리 나왔으면 하는데 그냥 뭔가 좀 멀어 멀어
그렇죠.
그지?
멀어.
아직도 좀 멀지?
제발, 제발 좀, 제발 좀.
멀죠. 아직 봄이 안 왔잖아요.
음, 난
아직 이제 한겨울이니까 어, 얼른 봄이 왔으면 좋겠네요.
맞네. 내일부터 다시 추워진대요.
그러니까요.
와,
미세먼지는 없어진다 그러던데.
아리랑, 아리랑.
와 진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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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맘때쯤 진짜
근데 어, 근데 진짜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아,
아, 아 이맘때쯤.
뭐?
아 사십 킬로그램 행군.
군대 군대.
아, 씨.
아,
아 갑자기 군대.
아,
예.
아, 군대 얘기 하지 말고 이제 어, 그만
어.
네.
얘기하고.
아,
뭐,
예, 불현듯 떠오르긴 해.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스쳐 지나가긴 해.
아니 뭐
아 근데 잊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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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자
아, 그치 이 어.
재밌잖아요.
잊자 잊자. 나 잊고 싶어 정말.
재밌잖아.
자 아무튼
너무
그래, 이 기역 디귿 그만하고 이응 리을 리을로 하자.
와우.
<laughs>
야, 앨범 이제 트랙 개수도 다, 다 나간 거지?
그러니까
열네 개.
열네 개.
예전에 저 혼자 라이브 할 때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몇 곡이었으면 좋겠냐.
음,
근데 누가 열다섯 곡, 열네 곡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셨어요.
예, 정규면 정규면 그런 거 채우긴 해야지.
그래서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어 깜짝 놀랐어요.
정규면 채우긴 해야지.
저희가 한 백 곡 넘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 여러 가지
그쵸.
정규 진짜
예,
넘게 넘게
한 백 곡
만든
있었죠.
넘게 쓰고 온 것 같은데?
예, 한 백 곡 정도 넘게
음.
음.
백 곡 넘게 어 만졌지.
만들었었고 그 중에서 이제 열네 곡을 추려가지고
추리고 추리고.
음.
예.
그래도 인당 열 곡은 참여를 해서 만들었었는데 근데 이제 거기서 추려가지고 한 열, 열네 곡 이렇게 해서
음.
음.
진짜 많이 만들었다.
나오게 됐어요. 많이 만들었죠.
진짜
그래서 되게 다양한 감정을 이제 담았습니다.
어, 많이 만들었.
오랜만에 정규인 만큼 뭐, 뭐 여러 가지 감정이 담겨 있는 그런 앨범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딱 들으면은 그래도 뭔가 딱 우리답지 않나.
음.
앨범 좋아.
음.
아,
나 어제 다시 한번 들었어.
음, 나 너도.
나 진짜.
나 진짜 하루에 한 번씩 계속 듣는다니까.
나도 이 앨범은 참 좋은 것 같아.
음.
어, 나 진짜 좋아.
어, 여러 번 들어봐도. 그래서 앨범이 나오면은 조금 답답하셨던 분, 분, 분들이 있다면 좀 많이 해소가. 근데 사실 뭐 결국 음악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그쵸, 그쵸.
어.
다, 다 필요 없죠.
아니 할 수 있는 말이 많지가 않아 <laughs> 우리가 지금.
근데 근데 그런 거 있지 않아요?
특히 난 말 조심해야 돼.
이제 나오기 전에 진짜 많이
스포를 하도 해서.
응.
나오기 전에 진짜 많이 들으면은 나오고 난 후에 안 듣는다?
미안해, 미안해. 아, 근데 공연을 하면 또 다르지.
그, 그치, 우리.
아 근데 좀 다른 것 같긴 해.
음.
아 그래?
원래는 진짜 안 들었는데 나는 이번 앨범은 그래도 지- 안 질려 잘.
아 그래?
어, 안 질려.
나도 그런 것 같아. 그리고 계속 최애가 바뀌지 않냐?
그지,
어 맞아 맞아 맞아.
에, 에, 에.
그지, 그지.
약간 우리면 우릴수록 더
그럼 지금 최애가 뭐야?
나 지금 최애?
지금 최애를 어떻게 얘기를 하겠니?
잘못하면 진짜 나온다.
까비야.
귓속말로 해, 귓속말로.
잘못하면 진짜 나오면 웃기긴 해. 내 사고야 그건.
아, 그러면은 그냥 아무거나 얘기해볼까?
예?
아니요.
아리랑 어때, 아리랑?
아, 나 그거 좋아해.
아, 아리랑 좋죠.
아, 그거 좋아해?
<laughs>
아리랑?
개그 욕심 좀 버려야 돼. 음.
맞아. 좀 내려놔야 돼, 이제.
예.
자, 아무튼 트랙 리스트가 빨리 공개되면 좋겠네요.
그러니까요. 열네 개의 트랙이고
네. 까비 리스트 아직 안 나왔어요.
리스트는 아직 안 나온 거지?
네.
아니 난
개수만 나온 거야?
개수 열네 개.
나만 보여줄 수 있어요?
너?
네.
너 한번 보여달라고?
네.
뭘?
댓글 댓글 보고 싶어서 그러는.
아니 아니. 아니 나 멀리서 보니까 이 수염 자국이 자꾸 안 없어져가지고.
아, 그 태형이 레이저 제모 시작했.
형이 제모했대요. <laughs>
중요하지.
제가 제가 영업했거든요. 좋다고.
레이저 제모 좋아.
편하지 뭐.
한 세 살은 어려 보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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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리랑. 자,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어, 여기 무슨 누, 어떤 분이 곡명은 공개됐어 그랬는데 아, 아니거든요.
공명 공개. 아, 또 이게 이런 이런 거는 또 이제 안 속습니다. 그죠?
거짓말 치지 마.
예. 예.
곡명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거, 어떤 거?
절 공명은
아, 공명 공개됐어.
아, <laughs> 아, 예.
공개됐어라고 지금 누가 한번 탁 던졌는데 아, 이런 것도 안, 안 속아 넘어가지.
거짓말.
그러니까 아, 아니 이건
예.
공명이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그 좋아요 파트 쓰리.
아, 좋아요 파트 쓰리. 아, 그거 진짜 좋더라.
아, Airplane Part 파이브.
아,
아, We Are Bulletproof Part five.
위아플.
아, We Are Bulletproof Eternal Sunshine.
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거랑 좀 아무튼 뭘 예측하셔도 좀 되게 다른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근데 어 진짜 좀 나는 근데 기존 앨범이랑 진짜 결이 너무 다른 앨범이라고 생각해서.
저희 각자 솔로도 했고 그래서.
어? 어, 얘, 얘들이 이런 거를
음
근데 나는 좀 다른데 약간 그래도 우리다운 게
하는구나.
있지.
예, 가미가 좀 됐어요. 그래서 되게 매력이 되게 생겼고.
근데 이러, 이러더라고요. 부모님이 들으셨을 때는.
아, 부모님한테도 들려드렸어?
아, 부모님 들으셨어?
예.
아, 그래?
나 아직.
나도 아직인데.
전 부모님한테 들려드렸는데
나도 안, 안 들려드렸는데.
나 우리 아빠 엄마한테 안 해.
딱 두 가지 말씀하셨어요. 어, 너희, 너희 이제 좀 그래도 어른이 돼가고 있구나 이러셨고, 하나, 하나는 걱정하지 말게, 너희스러워 충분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그게 느껴지신대?
어, 그거를 아버님 말투로 한번 얘기해 본다면요?
음,
야!
야!
야, 뭐야?
와, 아빠는, 아, 자, 일어서야 돼. 아빠는 음, 좋다. 근데 호석이 그 <laughs>
좋나? 좋다.
오케이, 거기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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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국아 이렇게 하지 않아?
어?
어, 정국아.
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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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남준아.
이놈의. <laughs>
근데 부모님들이 자기 아들 대하는 거랑 다른 멤버들 대하는 거랑 조금 다르시다 말투가.
네.
맞아, 맞아.
아, 그럼.
다르죠, 맞아 맞아.
그지 그지.
그런가? 우리 아빠는 똑같아가지고 항상.
<laughs>
아니 너희 아버지도 조금 다르셔.
아, 그래요?
어, 지민아.
좀 다르지, 좀 다르지. 맞아.
톤, 톤 자체가 다 달라지셔.
어, 왔나?
나 안 우는데 왜 울지 말라 그래?
정국 울지 마. 그만 울어.
울지 마, 정국 울지 마.
근데 여기 여기 화면이 약간 화면이 약간 좀 붉다.
정국이 울지 마.
뭔가 얼굴이 붉게 나오네.
아니 이게 이게
전반적으로.
그니까 좀 붉네.
되게 안 이쁘게 나와.
<laughs>
마음에 안 드는 중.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남 남준이 집 잘 잘 나오더만. 거기 빨이 좀 잘 받더만.
우리 우리 왜 이렇게 안 예쁘지?
끄고 다시 하자 나중에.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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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한 일주일 뒤에.
걱정하지 마. 이뻐 이뻐.
제가 연습하다 와서 지금 약간 조금 추레하긴 합니다.
저 야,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끄면 좀 나을라나?
아니 아니
조명? 아니, 끄, 끄는 건 아닌 것 같고.
끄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 저거 자체를 카메라 자체를.
아무튼 뭐, 예, 뭐 앨범이 되게 좀 평양냉면 같아요.
음.
네.
음.
어 이거 되게 많은 큰 힌트 아니에요?
평양냉면 난 진짜 좋아하거든.
나도 맛있지.
네. 저 상해.
뭔가 약간 그 잔잔하게 오래 갈 것 같아.
약간 난 사골 같아 사골.
뭔가 그 승, 어.
근데 나는 강렬한 노래도 많다고 생각하는데.
난 나는 엄청
아 충분 아니 뭐 너무 나.
음.
나 나는 나한테는 평양냉면 같은 느낌은 아니었어.
근데 우리 잠시만 여러분 여러분
그지?
네, 저한테는.
너무 많이 공개해준다.
아니 근데 평양냉면 같다는 게 노래 느낌이 평양냉면 같다기보다는 좀 계속 오래 좀 생각나고 좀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지 않나.
네. 음. 음.
평양냉면이 뭘 많이 공개한 거야?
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나, 나도 그, 그 생각 계속 중인데
근데 근데
아니,
평양냉면이.
근데 나도 잘 모르겠다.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아 그래?
예. 내가 볼 때 우리는
아, 그런가?
평양냉면이 뭘 공,
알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저희 곡, 곡 제목이 냉면이고 그렇지는 않아요.
뭘 공개한 거지?
그럼 형은 형은 뭐 어디 냉면으로 할래요?
저는 함흥냉면 좋아해요.
<laughs> 그런 것도 있긴 해.
칡냉면 좋아해요. 칡냉면.
<laughs>
난 들기름 막국수.
아 난 약간 이게 파인 다이닝 같기도 하고.
어,
파인 다이닝 같기도 해.
디저트가 있나요?
어,
나 디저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디저트 있잖아.
어.
크림 브륄레.
왜 파인 다이닝 같지 않아?
파인다이닝 갔네.
그지?
약간 좀 오마카세 느낌이 있네요.
그지?
네.
우리 다음에는 어디서 할래요?
뭐를요?
라이브.
그냥 연습실에서 킵시다.
다음에
에? 왜요?
난, 난 그게
형 집이 제일 재밌었어요 나는.
아 근데 남준이 집이 좋아. 가져갈 게 많아.
형 가져왔어요?
뭘 가, 뭘, 뭘 가져가?
뭘 가져왔어요?
어, 그 뭐 술 하나 있길래 그냥 남준이가 주길래 들고 왔는데.
어, 진짜요?
전 너무 멤버들을 사랑합니다. 진짜로.
아, 근데 뭐 생각보다 딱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없구나.
뭐 이제 투어
그치.
아니 투어 얘기할 수 있잖아.
예, 투어 투어 이제 공연장이랑 이제
아 투어도 있네 투어.
맞아 맞아 맞아.
나오템 다 뜨지 않았나? 공연장은 안 떴나?
우리 이번에 이번에 엄청 엄청
공연장은 아직 안 떴나? 공연장?
공연장 뜨고 있을걸?
공연장.
떴어 떴어 떴어.
아, 공연장 떴네, 떴네.
그러니까 도시가 나오면 이제 거기
공연장이 떴어.
예.
그치
그치
스타디움 이렇게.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음.
우리 진짜 다양하잖아 이번에.
이번에 부산 가는 게 너무 좋아 나는.
어 나도.
어, 그거 떴어요?
난 진짜 설레 이번에.
어 뭐야?
떴어요?
나, 그치 그거 떴어 떴어.
아, 나 진짜 놀랬어
떴어 떴어.
나 보고 얘기하는 거야.
방금.
부산 라이브?
아야, 어디 가는지 떴는데 공연장까지 떴는지는 모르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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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연장까지 떴나요?
부산이면 저
아,
공연장도 떴어요?
정국이 정국이 집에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예? 라이브요?
어, 정국이 집에서 라이브 한번 할까?
가자.
상아.
부산에서.
부산에 가면, 야, 부산 가면 뭐 특별한 곡 하나 하자.
다음에 호비형식 가자.
<laughs> 뭐 알아서 하시고요.
부산 시걸로 노래 하나 만들자.
시그.
시걸. 아무튼 이번에 투어가 지금 뭐 다 공개되지도 않았기는 했지만
부산 갈, 부산 갈매기.
예, 예, 예.
그 후에 육 년 오 개월 만이고요.
아, 도대체 몇 년 만이에요, 진짜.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와.
육 년 오 개월 만이고 그걸 일자로 환산하면 이천 일이 넘어가네요.
와, 미치긴 했다.
뭐 저희가 늘상 저희끼리 모여서 되게 이제 오랜만에 나올 거 생각하니까 무섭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잘해야 될 텐데 이렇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너무 보고 싶고 너무 하고 싶고 공연을.
음. 아니 이제
최대한 많이 하자.
예.
근데 이제 진짜 어, 만나러 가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예.
제발.
정말 예.
이제 때가 된 것 같아요.
예, 정말 됐고 뭐 지금 나와 있는 것만 보면은 사실 마닐라까지 공개됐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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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그래서 되게
음.
그래서
많은
마닐라를 몇 년 만에 가니? 한 이천십팔 년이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지?
안 간대 이번에 최대한 많이 터칭을 하려고, 네,
그러니까 많이 터치, 예, 가면 좋죠.
그래도 저희가 뭐 모든 분들을 다 막 다 갈 수 없지만 아무튼 최대한 많은 곳에 가서 아미분들을 만나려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렇게 좀 이-, 유례 없이 길게
많이 늘렸죠. 네.
그러니까요.
이제 마음을 먹었습니다.
처음에 기획했던 거는 조금 더 짧았는데 저희가 이번에 굉장히 오래 하는 거다 보니까 최대한, 네, 우리가 할 수 있는 여건상
야, 오래오래 재밌게 하자 이러면서 지금.
한번 가보자.
되는 데 다 가보자 해가지고.
그리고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 될 수도 있으니까 너무 이제 퀄리티를 좀 챙기고 싶으니까 그 중간중간에도
너무나 너무나 그러고 싶고
그죠, 그죠.
너무 원래는 짧게 처음에 텀을 빨리빨리 잡았다가 이렇게 하면은 중간
죽을 뻔했어요.
터진다.
도시들에서는 우리가 제대로 공연을 할 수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이번 앨범도 너무 자신 있고 새로운 모습이라고 단언할 수 있는데 투어도 정말 새로운 모습으로 복귀할 예정이라서.
그러니까 난 이번에 좀 독특, 특, 특별할 것 같은 게 우리 어쨌건 그 삼백육십 도 떴거든.
예.
음.
음,
아, 또, 아, 그것도 떴어요?
맞아 맞아.
떴어.
떴어 떴어.
음, 삼백육십 도. 어, 그래서
나 계속 당황을 계속하네.
좌석 배치
어, 어, 다, 다 떴어. 그래서 삼백육십 도 무대도 사실 어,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고, 물론 옛날에 우리 팬미팅 했을 때만
핸드폰을 안 보고 살다 보니까.
몇 번 했었었지.
했었고, 예, 예,
와, 이게
그치.
팬미팅 머스터,
떴구나.
음.
머스터 했을 때만 했었고, 음, 콘서트는 어, 뭔가 되게 그런 부분이 진짜 좀, 예, 현장감이 굉장히 있을 것 같다, 나는 느낌적으로.
아, 되게 돌려 말했네 방금. 그럼 나는. 예.
좋겠다.
예, 예.
재밌을 것 같아.
음.
도대체 어떻게 무대를 만들려고 얘들이 이렇게 하지? 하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 똑같은 거는 일곱 명이 전부 다 무대에 대한 거는 너무 진심이고,
너무
아, 그럼요.
예, 예, 너무 진심이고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예.
너무 떨려. 너무 설레.
무대 자체가
아,
그렇지, 그렇죠.
오랜만이니까 뭐.
재미있는 일들이 앞으로 어쨌든 한 두세 달 동안 많이 펼쳐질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돌아오는 만큼 이것저것 뭐 많은 분들과 함께 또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음,
네.
기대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
음.
음,
또 삼월 이십일 날
와.
빵.
봄, 봄, 봄날 두 달
지금 딱 얼마 남았? 한 두 달 남았나?
두 달 정도 남았죠.
육십, 육십삼 일 남았더라 아까 보니까.
육십삼 일?
어.
와우.
야,
드디어 태형이가 말했던 내년 봄.
그 드디어 오네요.
내년 봄 그거 언제 말했지? 내년 봄?
약간 저녁 기다리는 느낌.
몇 달 전.
라이브할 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냥 뭔가 아직도 그 연장선상 안에 있는 듯한 느낌이긴 해요.
음.
뭔가 어쨌든 나와서 보진 못하고 준비만 하고 있으니까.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그러니까요.
이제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가는 속도가 좀 불이 붙기 시작한 것 같아.
음.
근데 약간 처음에 할 때 약간 되게 어색할 것 같긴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그 알죠?
어, 나 약간 낯가 낯가릴 것 같아.
광, 광대 떨린 거 뭔지 알아요?
어 어. <laughs>
그리고 아닌 척 하는데 저희 일어서 가지고 다리 떨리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일곱 명이 같이 무대에 있을 때 그 되게 처음에는 되게 낯설 것 같다. 나는.
무조건 울 것 같은데 나.
어, 좀 느낌이.
아 진짜.
맞아.
예, 좀 느낌이.
남준이 몇 년 만이야? 너 부산이 마지막이었나 그러면?
지금 개인 개인 투어 한
음, 예. 아, 형 거.
아,
사람 말고 다 처음 아니야?
그, 그렇지.
부산 마지막은?
근데 나는 마지막 무대가 거의 삼 년 전이야.
어, 나, 나,
슈가 형
나도, 나,
콘서트,
콘서트.
나도, 나도 그렇지.
콘서트.
어, 어,
아, 아,
내, 내 거 게스트 왔을 때 나도 그게
어, 어, 그때 맞아.
아, 아, 나도 맞네.
마지막이니까.
게스트로 선 게 마지막이네.
아, 맞네. 게스트였구나.
근데 앨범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음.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음, 진짜 좋아.
모두가 이거는 동의하는 부분이잖아.
음, 음, 음.
어, 정말 정말 열심히 추렸습니다.
쓸 때, 쓸 때 고생도 많이 했고 우리.
사실 넣고 싶은 다른 좋은 노래들도 되게 많았는데 뭐 네.
그리고 또 누군가의 누군가의 개인 앨범에 가 있을 거야.
맞아. 심지어 개인 앨범으로도 많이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그 노래들 중에.
진짜로.
아, 쓰, 하, 쓰고 싶은 게 있긴 해.
어, 막 너
아니 그, 그
어.
있었잖아. 너 있었.
있잖아. 그 몇
어.
너 그거 있었잖아.
개 몇 개 있었잖아 우리.
그거 막 비트 막 나오는 거 그거 막.
어, 아, 우리 같이 했던 것 중에 몇 개 있어.
비트, 비트는 다 나오지 않냐?
너 막 비트 비트 나오는 거 그거. 어,
어.
형 가사 있는 거 그거.
그거 좋더라. 어.
어, 그치, 가사 있지, 그거.
너 막 랩하는 거 그거.
어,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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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거 좋더라.
어.
어. 자, 아무튼
한, 한 불러볼까?
아니, 안 돼. 아, 되게 좋은 곡 많이 나왔었지, 진짜.
아, 입, 입, 입이 근질근질하다.
아, 안 되겠다. 보여줘야겠다.
입이 근질근질.
아, 난 진짜 난 안 돼. 어.
보여줘야겠어.
뭐, 뭐가 안 돼?
난 말하면 안 돼. 자꾸 스포해.
음.
그, 형, 형, 예, 조심해 주세요.
여튼 여러분들 삼월 이십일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에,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만감부흥 부탁드립니다.
정말 멋있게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네.
콘서트도 신경 많이 써가지고 잘 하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뭐 댓글 좀 읽고 끝낼까? 사실 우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긴 해서.
저 더 말씀드리고 싶지만 저희가 말씀드리면 또 스포를 할 것 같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아 뭔가 좀 되게 근질근질해. 어.
네, 어쨌든 저희가 정말 오, 네.
근데 조만간 계속 계속 이렇게 막 뭐가 공개될 거잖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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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도 뭐.
정말 한 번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스며들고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에 함께 할 수 있는 음악들을 어, 넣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댓글에
음흠. 음흠.
우리 이번에 아르헨티나 가지 않나?
어, 아르헨티나
근데 우리
어, 어 가지.
가야지. 어.
우리 두 달 남아가지고
음.
그거 우리 가는 그 나라 도시들 시각적으로 이렇게 막 만들어준 영상이 있거든요.
음.
왔다 갔다 막 엄청 많이 하더라.
아니 그리고 우리 오랜만에 남미도 갑니다.
어, 어.
어, 저희 진짜 저 남, 남미 너무 가고 싶었어요.
아 진짜 진짜 우리 남미 진짜 오랜만이긴 해
진짜
South
진짜.
오랜만이지.
America.
우.
그래도 진짜 많이 여기저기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해서
음.
맞습니다.
더 늘려달라고 했으니까.
나는 이 일 전에 이야기를 했어. 너희들이 산다면 나는 내 머리를 보라색으로 염색할 거야. 와우.
와, 보라머리.
와.
좋았다.
뭐라 그래 가자 태양아.
리얼리?
저요?
태양이 이번 한번 해줘.
이럴 때 누가 뭐 찝어서 이야기해줘야 돼.
진짜, 야,
그러면
저도 한 번 되나요?
댓글 좀 읽어주시겠어요?
어, Run 비티에스.
아, Run 비티에스.
런 비티에스 좋지.
또 뭐, 예, 또 말하고 싶으면 또 말할 수가 없네요. 예.
달려라!
어, 자,
런 비티에스 와. 그것도 진짜.
말레이시아를 투어 목록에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긴 투어가 될 테니 몸 조심하세요.
음.
아, 근데 진짜
몸, 저희가 갈 때까지 몸 조심하세요.
아니 건강 관리 잘하십시오.
투어 때는 늘 항상 아파.
저 유산소 맨날 해요.
늘 아파.
그죠?
돌아가면서 아프잖아.
어, 꼭 아파.
음.
왜 그런 걸까?
아 가서 운동하자.
음.
어
운동해야지.
이, 이, 이왕 이렇게 가는 김에 여- 여기저기 진짜 팬분들한테 뭔가
운동하자.
재밌을 것 같아.
음.
소중한 추억 남겨주고 오고 싶습니다.
그치.
저희도 재밌는 추억 만들고 저희 뭐 다 운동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요새.
아, 너무나.
나 요즘 되게 열심히 뛰고 있어.
저, 저 솔직히 요즘에 운동을 안 하고 있어요. 안 해야 살이 잘
아 나는
근데 저도 안 한 지 한 삼 개월?
빠져요.
요즘 진영 좀 열심히 하고 있고.
운동을 안 해야 살이 잘 빠져.
저, 저 요새 늙어가지고 진짜 살아남기
예.
진짜요?
위해서 하는 것 같아요.
예.
딱 그 정도로.
근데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해.
네.
예.
왜냐면은 운동하면 조금 그 붓잖아요.
승모, 승모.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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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그리고 또
두꺼워지잖아요.
저기 두꺼워져.
먹잖아.
아, 그러니까.
식욕이 좀 생기지 않냐?
에너지를 써서.
아,
맞아, 맞아.
그거지.
너무 너무
어.
그, 그 보상 심리가 있지. 뭔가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어, 아니 좀 식욕이 생겨 운동을 하면은.
그러니까
했으니까.
했으니까 먹어야지.
무산소랑 유산소를 병행해야 돼 결국.
맞아.
맞아.
아무튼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건강 관리를 하고 있다 우리.
오케이, 다음에 봅시다 우리.
건강해야지.
아, 너 밥 먹으러 간다 그랬지?
음, 이제 또 밥 먹으러 가야지.
아, 맞네.
잘 먹네.
태형이 그러고 밥 먹으러 가는 거야?
예.
뭐 어디 시장 가니?
아니요, 아니요. 저기 저 마트.
그래서 여러분들 잘 준비해서 삼월 이십일.
아, 오케이.
즐거웠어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 저희 빨리 올게요.
다음 다음에 왔을 때는 좀 왜 아리랑 했는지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얘기할 수 있으면
그러니까 뭐가 많이
예, 좀 그렇게
좋겠다.
공개되면은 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 수, 어.
오케이. 안녕.
바이바이.
어떻게 인사할까? 마지막 어떻게 인사할래요?
오늘 저녁
저희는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우리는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자 하자. 가, 가, 해봐 해봐.
감사합니다.
가자 해봐.
뭐, 뭐 한대?
우리는 방탄소년단 해줘.
우리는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안 돼.
안 돼. 그, 그 소녀시대 선배님
아리랑.
이거 언제적 톤이야?
거 아닌가?